USP45를 한번 쏴보도록 하죠. 네. 자, 좀 어두운데 이쪽으로 해서 자, USP45 정말 멋진 총이죠. 17m에서 사격을 했는데 두 발이 지금 빠진 것 같아요. 두 발 8점으로 세 발이 빠졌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아, 그러니까 네 발이네. <laughs> 네 발이 8점으로 빠졌는데 어쨌든 간 그룹핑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왼쪽으로 좀 쏠리긴 했는데 그룹핑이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안녕하십니까, Guns N Works의 김민수.
박 감독입니다. 참 오랜만이죠.
예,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리뷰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전문적으로 많이 알고 있지는 않은 브랜드지만 유명한 헤클라인코프의 USP, 이게 누구예요?
이거는 USP 45입니다. 45경 USP고요.
예.
사실 박 감독님 너무 바쁘셔가지고 지금 밖에 계시느라고 같이 총도 쏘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혼자서 총을 쏘고서 이제 갖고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좀 심층적인 그 비교를 하려고 그래요. 이 Airsoft 총이랑 요 실총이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아보려고요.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부터는 이제 이 아무리 이제 airsoft고 실제 총이고 그래도 우리 이 정식적으로 원래 하는 부분인데 이전에는 노출을 안 시켰죠.
아, 네.
이 약실 검사를 항상 하고 시작을 하죠. 자, 총기 안전합니다. 약실 검사.
시작 검사. 네.
자, 탄창도 뺐고요. 자, 약실 탄 없습니다.
탄 없습니다, 여기도. <laughs>
자, 이렇게 두 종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뭐 보시다시피 한쪽에는 칼라 파트가 있고 한쪽에는 없고. 이거 왜 없죠? 이거 없으면 불법 아닌가?
아, 이거는 실총, 그 사격장에서 쓰는 실총이기 때문에 칼라 파트가 필요 없습니다.
아, 그렇군. 아, 그래요.
자,
맞아요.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실제로 뭐 거의 언뜻 봐서는 이 칼라 파트만 없다라고 봤을 때는 다른 부분이 거의 없어요. 눈으로 봐서 표가 안 나죠.
예, 여기 좀 더 클로즈업으로 찍어주시겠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각인 자체가 사실 각인 자체가 예,
네, 약실 검사 했으니까 저 닫죠. 닫아서 보면 이렇게.
좀 더 steel blowing이 된 것 같은 스틸 느낌이고, 이거는 parkerizing이 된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렇죠. 예.
예, 그 각인도 거의 비슷해요.
실제로 각인도 거의 똑같아요. 네.
근데 그 bb총 스틸 슬라이드의 제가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거는 굉장히 비싼
차이라면 옵션이 들어간 건가요?
옵션 스틸 슬라이드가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이쁘게 각인 작업도 잘 돼 있고 또 엄청나게 무겁고 이 자석도 철커덕 붙는 그런 스틸 슬라이드죠.
오히려 이 Airsoft 각인이 음각으로 좀 고급스럽게 파져 있고, 지금 얘는 보면 위에 USP 45까지는 음각인데 밑에는 레이저 etching이에요. 그래서 거의 막 지워지고 있는 상태. 총이 오래되기도 오래됐죠. 네, 거의 지워지고 있는 상태죠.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근데 굉장히 비슷해요.
굉장히 비슷해요.
굉장히 비슷한데 몇 가지 제가 그 만지면서 느꼈던 게 이 탄창 제거 레버가, 이 유러피안 스타일 레버가 이게 플라스틱이고 이거는 그 아연 재질 비슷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쵸. 플라스틱?
그리고 모양이 자세히 보시면은 살짝 틀려요.
살짝 달라요.
예, 틀린 게 보이시나요? 예, 예.
얘랑 얘죠.
그리고 이 안전장치도 그냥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살짝 이게 더 그 bb총, KWA 비비총에 달려있는 게 조금 더 전체적으로 얇습니다. 그리고 이 저 하얀색 그 이 위치, safety and fire, safe랑 파이어 위치에 있는 <clears throat> 위치를 알려주는 요 하얀색 막대기, 요것도 인디케이터도 bb총께 훨씬 더 두껍네요.
인디케이터. 뚜렷하네요.
예.
두껍고.
그리고 해머를 보세요. 해머가 모양이 좀 이게 더 얇아요.
예.
bb총 것이 더 얇습니다.
얇고. 잠깐만, 뭔가? 자, 얘는 지금 좀 달라요. 재질 자체가. 요 뒤에 부분, 요 뭉퉁한 요 부분 있죠. 전체가 아니라 이 뭉퉁한 부분, 여기는 지금 고무 재질 한번 만져보세요.
오,
고무 재질처럼 약간 좀 플라스틱 고무 재질, 약간 질긴, 그죠?
진짜 그러네요. 되게 신기한데요?
그렇게 되어 있고, 아마 손에 닿는 부분이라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기 <clears throat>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미끄러지지 말라고.
여기 딱 잘려있는 부분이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이제 좀 잘 보이네, 이게.
여기 지금 단면, 이게 뭐랄까, parting선이 있죠.
예.
나눠지는 선이.
금이 가 있는 거 있죠. 요거는 고무 같은 거예요, 고무. 그리고 이거는 스틸 해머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냥 다 한 덩어리, 아마 이거는 뭐 그 pot metal 그런 걸로 만든 것 같아요.
한 덩어리네요. 그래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생겼고, 반대쪽을 한번 볼까요? 그럼 요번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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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 있어요.
예, 여기, 뭐가 하나.
뭐 하나, 여기, 자, 보면 트리지콘이라고 써있네요.
자.
지금 가늠자.
이건 <laughs> 옵션 트리지콘 저기 뭐냐, 저 rear sight랑 front sight를 바꿔줘가지고 그런 거예요.
왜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아, 그런 거예요.
예, 이런 거는 예.
짠, 에어소프트가 더 비싼 것 같아요.
<laughs> 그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반대편 넘어가죠. 아까.
그러면 반대칸으로 넘어가면은 이거 보세요.
네. 맞아. 자, 이렇게 잘 보이게 이렇게.
되게 비슷해요, 진짜. 되게 비슷한데
아, 이거 빨간 거 없네요. 얘는 오히려 진짜는 없어요 지금.
그 ammo가 들어있는지 없는지 이거 인디케이터가 그 실총에는 여기 보시면은 없어요.
제껴서 제가 이렇게 해서 쉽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렇게 하면 제껴지죠. 어우, 딱딱 되게 질기네.
예, 이게 빨간색이 없는데 가짜 총에는 있네요.
없죠. 네.
근데 아마 이게 모델별로 있는 게 없고 없는 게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참고로 이 USP는 구형이에요. <laughs> 이게 뭐냐면 구형 신형이 안에만 살짝 달라요.
구형.
안에만. Firing pin, firing pin stop, slide stop, 그런 부품들이 조금씩 달라요. 신형이랑 구형.
그러고 이거는 미국에서 만든 게 아니라 Made in Germany라고 써 있어요. Heckler und Koch GmbH Made in Germany라고 써 있죠.
Made in Germany.
그러면 이건 독일에서 만들어진 권총입니다. 보통 근데 HKUSA에서 만드는 총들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US Lot라고 써 있죠. 예. 그리고 원래 실총의 이쪽에도 각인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버지니아 딱 써 있네요.
확인.
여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요. 잠깐.
다시.
밑에 보시면 Heckler and Koch Incorporated Sterling, Virginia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또,
그건 똑같은 것 같아요. 매뉴얼 참고해라.
예, Warning, refer to owner's manual 이거 똑같이 써있죠? 근데 여기에는 독일에서 만든 실총 HK USP 45에는
총기 번호?
스털링 버지니아가 없습니다.
아, 그쵸, 그죠.
그리고 총기 번호만 있죠.
없죠.
예. 그리고 보시면은 밑에 모양 여기 왜 housing, lanyard 저 붙이는 쪽도 살짝 모양이 틀려요.
lanyard 붙이는 거? 지금 살짝 다르네요.
이게 조금 더 얇아요. 그러니까 실총이 조금 더 얇고 에어소프트가 조금 더 두껍고요.
진짜 총이 에어소프트는 좀 두껍고
그래서 이거를 한번 잡아보시면은 실총이 조금 더 얇은 느낌이에요. 실총이 좀 더 얇은 느낌이고 에어소프트가 좀 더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점을 보실 수가 있네요. 근데 정말 이게 옵션 슬라이드를 장착을 해서 그런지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전 정말 <laughs> 그렇진 않아요.
더 비싸요, 얘가. <laughs> 아니, 더 비쌀 것 같은데?
더 비쌀 수도 있으려나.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어.
자, 한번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에어소프트 총이니까 에어소프트용 탄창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에어소프트용 탄창이 실총에 들어갈까요? 오, 씨, 이거 뭐예요?
들어가죠. 들어가.
이거 해서 혹시 나가는 게 아닐까요? 비비탄이?
이게
비비탄은 나가지 않습니다. 이게 앞으로 가다가 이렇게 걸려버리죠?
모듈이 걸리죠.
예, <laughs> 안 돼요. 그 대신, 그리고 이거 잡아주지도 못해요.
피드 립이 걸리고, 예,
잘 잡아주지도 못하는데, 어쨌든 들어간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체결이 안 돼요.
하지만, 보세요.
실제 총 탄창은
이건 실제 총 탄창인데, 보시면은, 언뜻 봐서는 비슷하게 생겼죠.
언뜻 봐서는 표가 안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가짜 총에다가
에어소프트에 넣을 수도 없죠, 그죠?
들어가지가 않아요. 다 치수를 조금 조금 다르게 해놨습니다.
설마 실수할까봐.
예. 그래서 <laughs> 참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놨네요.
<laughs>
전 실총의 이런 블루 스틸의 느낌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나오는 HK 총들 보면은 다 또 parkerizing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많이 하죠.
이렇게 옛날 총이라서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진짜 HK도 그렇고 다른 권총들 많이 이런 식 피니시를 많이 요즘에 추구를 하죠.
예. 예.
소총도 그렇고 꼭 아노다이징한 느낌, 알루미늄에.
와. 네, 그러니까요. 예.
자, 저희를 부르는 소리가 또 들립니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USP 45를 Airsoft KWA에서 나온 옵션 슬라이드가 올라간 Airsoft 총이랑 그리고 HK에서 예전에 만들어진 그 USP 45 실총 USP 45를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USP. 네.
아, 정말 아름다워요. 그죠?
맞아요.
예.
실제로 제가 예전에 촬영할 때 제일 많이 썼던 총이에요. 칼 뭐 이런 거 막 세워놓고 맞히고 그럴 때 제일 많이 썼었던 총이 이거예요.
예. 그 trick shot은 요즘 왜 안 하시나요? 좀 해주시죠.
지금 막 정신이 없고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요즘에.
요즘 정신이 없고 그렇게 머리가 터질 것 같이 바쁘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요즘 세상에.
예. 그런 건가요?
예. 자, 오늘 그러면은 이거 이 에어소프트랑 앞으로 계속 에어소프트랑 실총 리뷰를 비교해서 계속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Airsoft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 실총만 아시던 분들이 이제 에어소프트가 야, 이런 좋은 게 있었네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것 같아서, 예, 저희들이 열심히 한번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추천.
아, 구독 추천. 아, 저희가 한 번도 그 얘기를 못했는데 구독 좀 <laughs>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 추천. 이제 해야 돼.
그리고 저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